안녕하십니까, 낚시박사입니다. 자, 오늘 11월달 오징어 출조 처음 이제 와봅니다. 자, 지금 이제 해가 지고 어둑어둑 하는데요. 벌써 사람들이 많이 와 있습니다. 저는 이제 동네 근처에 이제 왔는데 저희 같이 피싱 메이트 두 명과 함께 왔습니다. 자, 오늘 한 11시 반 정도까지 한 3시간 정도 4시간 해볼 생각이고요. 자, 11월 달은 좀 그래도 이제 거의 막바지기 때문에 좀 그래도 보통 사이즈가 큰 것들이 좀 나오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오늘 대리 만족 한번 제가 제대로 한번 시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보시죠. 뛰자 뛰자 뛰자. 아, 조금 늦게 왔더니 지금 던졌어야 되는데 저기는 벌써 해질녘인데 나오네요. 더 하고 나오지. 파파파파파. 저기는 딱 보니까 Hello. 저기 딱 보니까 그냥 명랑 낚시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낚시 박사는 전투 낚시하러 갑니다. 전투 낚시. 아이고, 투투 한 명, 두 명, 한 대여섯 명 와 있네요. 아, 지금 잘 나올 텐데 10분만 빨리 나올걸. 나는 이쪽 갈게, 이쪽. 바람이 안 좋다, 안 좋아. 네, 옆바람이 엄청 세다. 저 중간에 해도 되는데 여기 아니면 저기 못 건너갈 것 같아. 근데 여기 살까? 여기 두 개 하면 되겠는데. 바람이 안 좋아. 저기 앞에 가면 안 될 거야. 아.
아, 늦게 왔더니 자리 잡기가 이제 자리 잡았네요. 여기서 그냥 쭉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아요. 개시했습니다, 개시. 와, 좋네요. 개시. 아, 오랜만에 또 드렉 소리 듣네요. 야, 무거라. 어우, thank you. 오, 한수했습니다, 여러분. 와우. 던지고 보여드릴게요. 같은 자리에 일단 한 번 더. 자리. 아, 보이시죠? 사이즈 좋습니다. 자, 들어가라. 좀 날씨가 조금 잔잔해야 되는데 파도가 좀 세서 하기가 좀 까다롭긴 하네요. Another hit. Another hit 되겠습니다. 어야. 아, 오늘 전부 드롭봉 해야 돼. 드롭봉. 어, 빠졌다. 어이씨, 큰일 날 뻔했다. 드롭봉 하는 순간 빠졌어요. 두 마리. 잘 나오네요. 그래도 나쁘지 않게 나와요 지금. 그래도 이 날씨에 이 정도면 선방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맞바람에 너울에 지금 심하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와.
와, 보셨죠? 와. 드렉 소리 장난 아닙니다. 와, 보셨죠 여러분? 와, 찌가 끊어져 버리셨네요. 아, 바로 옆에 와가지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찌가 터져가지고 가시네요. 아, 저기도 잘 잡네요. 아우, 랜딩 잘해야 될 건데. 오, 랜딩 성공한 듯. 달빛 아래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일하고 막 와가지고 힘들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앉아서 지금 쭉 잡고 지금 조리에 흘리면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저는 3마리 했고요. 횟감이에요. 3마리 다 커요. 같이 오신 분도 한 제가 본 것만 3마리인데 이따 가서 이제 물어봐야죠. 아, 무념무상 좋습니다. 바닷가 보면서 그냥 불빛만 보고 있어요 지금. 아, 히트 되겠습니다. 와, 또 힘쓴다. 와, 와우, 오늘 다 힘이 장사예요, 장사. 이쪽으로 가야지 안전하게. 아, 아까 랜딩 힘들어가지고. 아까 보셨죠? 앞전 거 랜딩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빨리 와라. 잡았다. 와, 얘도 사이즈가 좋아요. 사이즈가 완전 미쳤습니다. 횟감이 횟감. 와, 오늘 대박인데요.
들어가라. 현재 횟감 4마리 되겠습니다. 발 앞에 숨어 있었네요. 아, 이거. 없네? 오, 다행히 건졌다. 물고 있어가지고 다행히 건졌어. 바로 발 앞에 혹시 몰라서 던졌는데 앞에서 물었네요. 럭키. 아유, 더 이상 안 나오네요. 이제 쉽지 않은 또 한치 낚시하고 들어갑니다. 나눔의 시간. 오, 오, 횟감 큰 거 두 마리 잡았죠. 와, 여기 몇 마리 잡았어? 여섯 마리 잡았네. 오이. 놔볼까요?
그래도 성공이네.
성공이지?
이 정도면.
와, 나
아니, 근데 사이즈가 다 괜찮아요. 저도 잡았는데.
요거 장원이네.
와, 걔는 와.
간신히 랜딩했어 아까. 오. 열하나네.
열하네.
민이 몇 마리 잡았어?
초반에 해질녘에 딱 잡았구만.
나눔의 시간 들어갑니다. 오, 오, 좋네요. 대리만족 잘 하셨나요? 야, 오늘 그래도 나쁘지 않은 조과 사이즈가 너무 좋았죠. 드랙도 풀리고 대리만족 시켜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퇴근을 하고요. 내일 또 한번 이어서 오늘부터 이제 달리는 거니까 한번 쭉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 자, 지금까지 낚시박사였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